저는 지금 점심을 먹으러 삼길포항으로 왔어요. 해산물을 좋아하다 보니까 <laughs> 바닷가로 왔습니다. 서산 여행을 하시면 삼길포항은 꼭 들려보세요. 이 앞에 보이는 고기잡이 배에서 직접 회를 떠서 포장해 갈 수가 있는데요. 자연산 회를 싱싱한 걸로 저렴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오늘은 회를 먹을 게 아니라 회덮밥을 먹을 거여가지고 식당으로 이동할 거예요.
된장국이라는 말 안 하는 게 더 좋지 알아요. <laughs> 그래요. 근데 저희 세대만 해도 된장, 고추장, 김치 해본 적 많지 않을 거라고요. 아, 사 먹을 뻔했어.
저희 사 먹죠.
저 요즘 김치 가게가 돈을 좋아 모르겠네요. 요즘 김치 가게가 반찬 가게보다.
반찬 가게 열심히 또 밥들을 많지가 않고 그러니까 오히려 사 먹는 게 더 싸겠죠.
맞아, 사 먹는 게 싸.
못하는 거 사서 그냥 한다고 다 버리고 하느니.
그리고 이렇게 요만치씩 파니까 먹을 것만 사다 드시면 하니까요. 저희 집 옆에 세계로마트 거기는 4월 1일부터 24시간 영업이에요. 어디 놀러 갈 때도 거기 가서 사서 가고 그러시는 거야.
살기 좋지, 돈 있으면. <laughs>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19억 주고 샀는데, 그러니까 자기 돈 2억인가 3억 들이고 남은 대출을 샀는데 지금 재산 가치가 60억 수준.
우리나라에서.
예쁘다. 꽃 사이로 길이 나 있어요. 그래서 꽃도 해치지 않고 꽃길을 걸을 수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차 타고 가는데 막 꽃잎이 계속 날리고 너무 예뻐가지고 차를 잠깐 세웠어요. 그림 같죠? 서산 그 한우 목장인데 너무 예쁩니다. 아, 진짜 꽃잎이 날리고 난리가 났어. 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0.54km. 초록잎들이 무성해서 진짜 여름 같죠? 올라가는 길에 계단에 잠깐 쉬는 중이에요. 아, 이게 유명한 꽃인데.
상큼하다. 상큼하네요.